유통산업이 유통노동자가 쓰러진다. 산업전환기 유통서비스 노동자 고용안정, 지역상생 대책 포함한 육 차 유통산업 발전 기본계획 수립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진보당 국회, 정혜경 국회의원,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이용우, 허성무 국회의원, 그리고 민주노총 서비스연맹의 주최로 진행됩니다. 기자회견 참가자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진보당 정혜경 의원님 오셨습니다. 백화점 면세점 판매 서비스 노조 하인주 수석부위원장님, 이서영 사무처장님 오셨습니다. 마트산업노조 강우철 위원장님, 온라인 배송지부 최대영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서비스연맹 유통분과 의장이자 농협유통노조 위원장이신 이동호 위원장님, 그리고 농협유통노조 이창경 수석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취지 발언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서비스연맹 사무처장 정민정입니다. 오늘 우리 조합원들은 풍전등화와 같은 유통 판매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 국가적 해결과 지원을 촉구하는 절박한 마음으로 오늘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지금 유통산업은 거대한 전환의 중심에 있습니다. 온라인 무점포, 무점포 확대, 무인화, 키오스크 확산과 같은 디지털 플랫폼 전환이 산업 전 과정을 흔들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생명을 로켓 배송의 연료로 소모하고 있는 쿠팡은 올 삼 분기 매출 신기록을 세우며 일 년 전보다 이십 퍼센트나 신장했지만 오프라인 유통업체의 구월 매출은 전년 대비 감소하였습니다. 이러한 유통산업의 전환과 쿠팡발 속도 경쟁은 오프라인 매장 통폐합과 철수 매각으로 이어져 유통판매 노동자의 고용을 위협하고 야간 노동 증가와 비정규직 확산 등 일자리의 질을 저하시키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형마트 빅쓰리 중 하나인 홈플러스는 산업전환과 더불어 사모펀드 엠비케이로 인해 기업회생 절차에 돌입했고 십만 명의 일자리가 한순간에 사라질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유통산업의 전환기 가장 큰 문제는 유통자본이 지금의 위기를 노동자에게만 피해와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으로 해결하라, 해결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폐점 매각, 브랜드 철수로 해고, 희망퇴직을 종용하고 그로 인해 고용 불안을 가져옵니다. 경쟁력 제고를 주장하며 정기 휴점일을 취소하고 대형마트 의무 휴업을 평일로 변경시켜 노동자들의 건강권과 휴식권을 후퇴시키고 있습니다. 쿠팡을 비롯한 온라인 유통업에서는 저임금, 심야노동, 비정규직 계약 등 나쁜 일자리를 양산하는 방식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이백만 유통업 종사자들의 노동 조건이 후퇴되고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국가 차원의 산업정책은 전무합니다. 유통산업의 발전과 노동자 보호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좋은 일자리 없는 산업성장은 불가능합니다. 더 이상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정부가 개입해야 됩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주최해 주신 더불어민주당 허성무 의원님, 이용우 의원님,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진보당 정혜경 국회의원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유통산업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지키기 위한 투쟁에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연대를 부탁드립니다. 어, 공동 주최해 주신 허성무 의원님께서 오늘 다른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하셔서 발언 대신 전달하겠습니다. 산자위 허성무 의원입니다. 지역의 백화점 마트들이 문을 닫고 있고 이로 인해 많은 해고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노동의 문제를 넘어 산업전환과도 긴밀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범부처적으로 대응이 필요하고 유통산업을 관리하는 산업부 또한 백화점, 면세점, 마트 폐업 문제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산업부는 육 차 유통산업 발전계획에 고용에 관한 문제를 넣어 산업 변화에 따른 고용 문제에 대응해야 하고 사회적 대화에도 참여해 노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다. 네, 이후 발언은 정혜경 의원님을 시작으로 백화점 면세점 판매 서비스 노조 하인주 수석부위원장님, 마트노조 강우철 위원장님, 그리고 온라인 배송지부 최대영 사무국장님, 마지막으로 이동호 위원장님께서 기자회견문 낭독 순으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 정혜경입니다. 기술의 발전도 산업정책의 변화도 목표는 기업의 이익이 아니라 국민의 이익이 되어야 합니다. 에이아이 첨단 기술에 대한 투자 확대, 제조업 등 전통 산업에도 에이아이를 접목하겠다는 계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술 혁신을 통해 기업 이익이 팽창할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통산업의 고용 환경은 어떻게 변화될지, 얼마나 많은 국민이 얼마나 많은 큰 불확실성에 놓이게 될지, 정부의 입장과 대비는 어떻게 되는 것인지 그에 대해서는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신산업에 대한 국가적 투자가 있다면 수혜기업과 산업들이 국민과 상생할 책임에 대해서도 정부의 입장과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유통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통산업 노동자의 고용 문제, 중소상인, 지역사회와 상생을 목표로 하는 정책을 정부가 세워야 합니다.
국민이 희생되지 않고 상생으로 거듭나는 산업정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그것이 정치의 책임이며 정부의 존재 이유일 것입니다. 국민 주권을 내세우는 이재명 정부는 산업 전환기를 맞아 정부의 책임과 역할에 대해 다시금 돌아봐야 합니다. 유통산업 발전 기본계획이 이십사 년, 삼 년을 끝으로 정비되지 않고 있는 것도 정부 앞에 놓인 중요한 과제입니다. 특히 유통산업 기본계획에 고용, 실업, 인구 정책을 반영하지 않겠다는 정부의 입장은 문제입니다. 노동자 국민과 상생하는 유통산업이 되도록 정부가 책임을 지고 방향을 제시해야 합니다. 가장 소외될 일자리, 위기에 놓일 자리에, 자리에서 살아가는 노동자 국민의 요구, 중소상인의 삶에 정부의 눈과 귀가 모아야 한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진보당은 언제나 국민의 이익을 중심에 놓겠습니다. 국민의 이익을 보호하는 상생경제를 요구해 나가겠습니다. 노동자 국민의 생존권과 중소상인의 삶을 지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백화점 면세점 판매 서비스 노동조합의 수석 부위원장이자 로레알 코리아 지부의 지부장인 하인주입니다. 저는 올해 산별 집단 교섭을 통해 제일 중요시한 것이 바로 고용 안정 협약이었습니다. 각 회사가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어려워한 내용이었고 그만큼 조합에게도 절실했습니다. 지금도 매장이 끊임없이 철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로레알 코리아는 랑콤, 입생로랑, 비오템, 키엘, 조르지 아르마니 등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브랜드들로 여덟 개 브랜드에 이백여 개가 넘는 매장이 전국 백화점에 입점되어 있습니다. 이 매장들이 백화점에서 계속 빠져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로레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클라랑스, 시세이도 등 한국에 들어와 있는 글로벌 기업이 화장품 매장들을 계속 축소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신세계 면세점이 공항 사업에서 빠지면서 공항 현장의 고용 안정이 직접적으로 위협받고 있습니다. 백화점도 면세점도 산업을 결정할 수 있는 단위에는 노동자가 들어갈 수 있는 위원회가 하나도 없습니다. 원청의 움직임에 직업을 하루아침에 잃을 위기에 빠지는 노동자들은 어디 가서 말할 데도 없습니다. 백화점, 면세점 노동자들은 하루하루가 불안합니다. 노동자들은 실체가 없는 불안감이 확산되었고 지금껏 보장되어 왔던 권리도 제대로 주장하지 못하고 위축되어서 사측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권리가 전반적으로 후퇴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측은 그 기세를 타고 편도 백 킬로미터가 넘는 장거리 인사 발령을 냅니다. 또 어떤 조합원은 편도 두 시간 삼십 분을 발령을 냅니다. 이런 것이 제대로 된 인사 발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실질적 해, 해고, 해고 통보이며 가려진 정리해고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실제로 사측은 그림대로 퇴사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로레알 코리아는 단체 협약에 격지수당이 명시되어 있지만 그 금액이 미비하고 발령지로 이사를 간다 해도 높디 높은 주택자금은 본인이 감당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엄두를 낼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장거리 인사 발령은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구십육 퍼센트가 여성인 우리 조합원들인데 가정에서는 엄마의 길을 포기해야 하고 개인의 삶조차 포기해라는 것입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출근하고 밤늦게 퇴근해서 돌아오면 아침도 없고 저녁도 없습니다. 그렇게 아침 저녁 다 혹사당하고 나면 쉬는 날에는 온통 병원 투어를 해야 합니다. 우리 조합원들은 이십 년이 넘게 일한 조합원들은 죄다 족저근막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산업이 잘 나갈 때에는 밥도 못 먹고 일을 하게 하고 앉지도 못하게 해서 얻은 족저근막염은 진통제로 서서 버티고 장시간 서서 일하는 환경과 감정노동은 수십 가지의 병으로 나타나고 불임, 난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일하는, 일하고 있는 노동자에게 미비한 격지수당 근거로 편도 백 킬로미터, 편도 두 시간 사십 분을 출퇴근을 요구하는 인사발령이라니요. 무너져가는 노동자의 삶은 도대체 누가 어떻게 책임질 것입니까? 로레알 코리아의 경우는 저는 지부장으로서 이 부당한 인사발령을 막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업 자체가 축소되고 있다며 사측은 계속해서 밀고 들어오고 있는데 이를 노동조합이 단결하고 투쟁하는 힘으로, 힘만으로는 이겨내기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매장 철수와 마구잡이식 인사발령으로 조합원들의 표정이 다 어둡습니다. 일상적으로 계속되는 조마조마한 불안감은 개인의 우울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막연한 이 우울감이 노동자의 삶을 짓누르고 일상을 살아가는 게 고통이 되고 있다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대체 이런 상황을 국가는 뭘 하고 있습니까? 열심히 일했을 뿐인데 이렇게 내몰리고 있는 것을 정부는 알고 계십니까?
백이십세 개의 국정과제에 여성경제활동 지원이 지금 우리의 처한 현실에 맞는 것입니까? 육 차 산업발전 기획, 기본 기획, 계획을 수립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 계획 안에 우리 노동자들은 있습니까? 노동부, 산업부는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 당장 우리의 고용을 보장하는 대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여성 노동자들이, 유통 노동자들이 잔인한 이 현실 속에서 행복하고 안전하게 일할, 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드셔야 합니다. 왜? 그것이 한국 사회의 근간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마트산업노동조합 위원장 강훈철입니다. 이천십칠 년 신세계그룹 채용박람회에서 당시 정용진 부회장은 앞으로 매년 일만 명 이상의 양저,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공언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마트는 그 이후로 작년까지 약 오천여 명의 사원이 줄어들었고 상시 근무가 필요한 곳에서도 비정규직으로 채우며 고용의 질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마트 전체 사원 대비 단기 비정규직 사원의 비율은 십 점 사 퍼센트에 달하며 트레이더스 경우에는 평균 이십삼 퍼센트, 일부 점포는 전체 직원의 절반 가까이가 육 개월짜리 단기 계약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막대한 이익을 챙겨가면서도 더 많은 이윤을 위해 고용을 줄이고 질 낮은 일자리로 노동을 쥐어짜고 있는 것입니다. 업계 이 위인 홈플러스는 투기자본에 의해 기업회생 상태까지 내몰려 있습니다. 백사십 개가 넘던 점포수는 십 년 만에 백이십여 개로 줄어들었고 고용도 대폭 줄었습니다. 홈플러스 사태의 본질은 사모펀드의 기업 약탈, 투기자본에 의한 먹튀입니다. 정부는 산업을 보호하고 건강하게 발전시켜가야 할 대신 투기자본에 의해 약탈당하는 상황을 방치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투기자본은 손쉽게 기업을 약탈하고 합법을 가장한 먹튀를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엠비케이가 기업 회생을 신청하며 표면적으로 내세운 이유 또한 유통산업의 위기였습니다. 이처럼 유통산업의 위기가 유통노동자에게 가혹한 현실로 다가오지만 정부의 역할은 없어 보입니다. 정부가 산업을 보호하고 고용을 유지, 확대할 수 있도록 하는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시장에 맡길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정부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유통산업의 위기가 노동자의 삶을 파괴시키지 않도록 정부 차원의 대책 마련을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트산업노조 온라인 배송지부 최대영 사무국장입니다. 유통산업의 위기, 특수고용자, 특수고용 노동자 배송기사에게는 재앙입니다. 저희는 배송 차량에 각 마트를 상징하는 씨아이를 도색하고 해당 마트의 유니폼을 입고 일하고 있지만 마트 직원이 아닙니다. 소위 지입기사로 각 마트가 배송 업무를 위탁한 운송사와 운송계약을 맺고 일하는 특수고용 노동자로 현장에서는 사장님으로 불리고 있는 노동자입니다. 이천십 년 이후 마트 삼 사의 공격적 투자와 시장 확장을 위한 공짜 배송 경쟁으로 배송 노동자, 배송 노동자의 규모는 가파르게 성장하였습니다. 성장의 최고 시기인 코로나 직전에는 마트 삼 사 오천 명이 넘는 배송 노동자가 근무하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시기를 거치며 소비 트렌드 변화, 변화로 인한 온라인 이커머스 시장의 급격한 지각 변동과 마트 삼 사의 온라인 시장 대응 실패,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 폐점 등으로 마트 온라인 배송 시장의 급격한 하락이 발생하였습니다. 결국 마트 삼 사는 온라인 배송 업무를 비용으로만 생각하며 혁신을 통한 온라인 시장 대응을 유보하고 이천이십이 년 롯데마트 새벽 배송 철수, 이십사 년 스타컴 배송 업무 대한통운 이관, 이십오 년 홈플러스 회생 신청 등 온라인 배송 사업의 축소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삼 년간 배송 노동자들의 배송료는 동결되었고 일방적으로 수백 대에 다다르는 감차를 겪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배송 노동자가 특수고용 노동자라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이는 곧 실질적 노동자이지만 아무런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수백 대의 감차가 이루어지는 시기, 우리 배송 노동자들은 아무런 보호도 어떠한 보상도 받지 못한 채 해고되었습니다. 마트에 일하기 위해 수천의 돈을 들여 차량, 차량 구입과 차량 도색을 하고 수백의 보증금을 지불했지만 단지 유통대기업의 이익 때문에 일방적으로 해고 통보를 받게 된 수많은 배송 노동자에는 수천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특수고용 노동자라는 한국 사회 구조적 문제로 인해 배송 노동자들의 유통산업의 위기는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재앙입니다. 이런 구조적 문제를 방관해온 정부는 유통위기 속 특수고용 노동자의 고용 안전을 위한 제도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당장은 우리 사회에 너무나 많이 존재하는 특수고용 노동자, 노동자는 이제 더 이상 특수한 노동자가 아니고 일방적인 고용 형태로 인정하고 노동자로 인정받을 수 있는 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유통자본의 사회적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서비스연맹 유통분과 의장 맡고 있는 농협유통노동조합의 위원장 이동호입니다. 지금부터 어, 저희 절실함과 정당한 요구를 담은 기자회견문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산업전환기 매장 판매 중심의 유통산업이 쓰러지고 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고용노동부는 유통서비스 노동자의 고용안정, 지역상생 대책을 포함한 산업대책을 수립하라.
최근 몇 년간 서비스연맹 유통분과에는 구조조정 대응 투쟁, 노동강도 저지 투쟁이 끊이지 않았다. 백화점에서 판매되는 명품 화장품들이 브랜드를 철수하고 있다. 면세 판매업은 코로나 팬데믹이 종료된 후에도 매출 회복이 안 되고 있고 급기야 시내 면세점들이 줄줄이 폐업하며 구조조정이 무섭게 진행되고 있다. 아무 규제 없이 들어온 온라인 유통업의 무서운 성장세는 가뜩이나 취약했던 재래시장과 동네 중소유통가게들의 큰 타격을 입혔다. 이천 년대 우후죽순으로 생기며 지역 상권을 모조리 접수했던 대형마트들도 신규 인력 채용이 없은 지 오래이고 비정규직 사용이 늘어나고 있으며 이 와중에 악재의 사모펀드 엠비케이는 국민유통기업 홈플러스를 폐점 매각으로 난도질하고 먹튀하려는 중이다. 현재 유통산업에 끊이지 않는 파도처럼 계속 몰아치는 구조조정의 핵심 원인은 산업전환이라는 메가트렌드이다. 디지털 기술의 변화와 여러 소비 트렌드의 변화는 이미 십수년 전부터 예고된 바이지만 국가 차원의 유통서비스업 산업전환 대응은 전무했다. 팬데믹을 경과하며 온라인 유통업이 급속도로 확장될 때 기존 산업과 종사자에 대한 정책적 배려도 없었다. 그 결과 유통기업들은 노동자 때리기식으로만 위기를 타개하려 한다. 갑자기 매장을, 매장을 폐점하고 희망퇴직이나 전보로 노동자를 청산한다. 신규 채용 없이 최소한의 인력으로 대형 매장을 운영하니 남은 노동자의 노동 강도가 높아지고 심지어 두세 시간씩 다른 부서의 업무를 지원 나가야 할 때도 있다. 지역에서 유통매장의 폐점은 일자리 소멸이기도 하거니와 지역사회 생활 편의성을 현저히 떨어뜨려 지역 소멸과도 연결된다. 온라인 유통업이 잡아먹고 있는 중소상인, 자영업자의 규모와 피해치가 얼마일지 가늠조차 할 수 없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관계부처는 사태의 심각성에 대한 인지가 없다. 온라인 유통업이 성장하는 지금 유통산업의 구조 변화에 대한 위기감의 온도가 노동 현장에서 느끼는 것과 큰 괴리가 있다. 그러나 대형 매장 중심으로 성장해온 기존의 유통업의 쇠락은 분명히 국가 통계, 사업체 공시 자료로도 확인할 수 있다. 그 무엇보다 이재명 정부가 주목해야 할 것은 심각한 고용 불안 속에 있는 유통 서비스 노동자들, 생계수단을 잃어가는 중소상인 자영업자들, 지역 소멸 피해로 일상이 흔들리는 지역 주민들이다. 이런 보통 시민들의 어려움과 눈물을 보여주는 숫자는 온라인 유통업의 성장을 보여주는 통계, 기존 유통업의 매출 하락의 통계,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제 이천이십일 년 문재인 정부 시기 대통령 직속 일자리위원회 유통산업 티에프에서 관련 논의를 시작했으나 별다른 성과 없이 종결되었고, 그 결과 노동자, 자영업자, 지역 주민들은 아무 보호망 없이 더 불안한 시절을 맞이하게 되었다. 정의로운 산업전환을 위한 노정협의가 어느 때보다 시급해졌다. 곧 예정되어 있는 제육 차 유통산업발전 기본계획 수립 과정을 통해 유통산업 위기에 대한 국가 차원의 대응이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사업체들만 모아놓고 의견 청취하여 여느 때와 같은 수준으로 기본계획이 나와서는 절대 안 된다. 산업전환기 기존 유통산업의 쇠락으로 파생되고 있는 노동, 민생, 지역 안정, 지역 상생 대책을 포함한 산업대책을 수립하여야 할 것이다. 이를 위해 민주노총 서비스연맹은 산업통상자원부와 고용노동부 등 관계부처의 적극적 협업과 노동 현장과의 협의 채널을 요구한다. 민주노총 전국서비스산업노동조합연맹 유통분과. 감사합니다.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